태준아, 점심시간인데 급식실 안 가니? 선생님, 저 괜찮아요. 배고프지 않아서요.
낡은 교복, 항상 기운 없는 모습, 태준에게 뭔가 사정이 있는 듯 보였습니다. 며칠 뒤 태준이 점심도 잘 챙겨 먹고 친구들과도 어울리는 모습에 선생님은 흐뭇한 미소 짓습니다. 그런 태준이 이십 년 만에 선생님 앞에 서 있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곳으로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오후 네 시 학교 강당이 따뜻한 박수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이진수 선생님, 삼십오 년간 수고하셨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꽃다발과 공로패를 전달했고 이진수는 오십팔 세였습니다. 오늘이 교직 생활 마지막 날이었죠.
선생님들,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삼십오 년간 행복했습니다.
이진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십오 년이 한순간처럼 지나간 것 같았죠. 은퇴식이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났습니다. 이진수는 텅 빈 강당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그때였습니다. 강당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삼십 대 후반쯤 되어 보였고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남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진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십 년 전 이천오 년 삼월 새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일 학년 삼 반 담임을 맡게 된 이진수입니다. 이십팔 세 교사였던 이진수는 교단에 처음 섰을 때의 긴장감을 아직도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십팔 세, 십오 년 차 중견 교사였죠. 자, 출석 부르겠습니다. 강민지? 네. 김수현? 네. 김태준? 네. 작은 목소리였습니다. 이진수는 고개를 들어 태준을 봤습니다. 뒷자리에 앉은 마른 남학생이었죠. 눈을 피했습니다. 저 학생, 뭔가 있어 보이네. 한 달 후 사월, 급식 시간이었습니다. 이진수는 학생들이 밥을 먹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김태준이 식판을 받지 않고 그냥 교실로 돌아가는 거였죠. 태준아, 밥은? 배 안 고파요. 점심시간인데?
괜찮아요, 선생님. 태준은 고개를 숙이고 교실로 들어갔습니다. 이틀 후에도 똑같았습니다. 사흘 후에도요. 이진수는 행정실에 전화했습니다. 일 학년 삼 반 김태준 학생 급식비 납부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잠시만요. 선생님, 삼 개월째 미납입니다. 이진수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방과 후 교무실. 이진수는 태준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태준아, 잠깐만 이리 와봐. 태준이 불안한 얼굴로 다가왔습니다. 선생님이 뭐 물어볼 게 있어서. 혹시 집에 무슨 일 있니? 아니요. 밥은 잘 먹고 다니니? 태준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한테 말해봐. 도와줄 수 있어. 한참을 침묵하다가 태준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작년에 사업 실패하셨어요. 지금 일자리 찾고 계시고 어머니는 식당에서 일하시는데 제가 급식비를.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이진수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알았어. 선생님이 알아볼게. 걱정하지 마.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니야, 괜찮아. 가봐. 태준이 나간 후 이진수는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이진수의 집. 이진수는 통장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월급은 삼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십오 년 차 결혼 전이라 조금 여유가 있었죠. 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한 달에 오만 원 정도면 삼 년간 가능할까? 이진수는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한 달 오만 원이면 일 년에 육십만 원, 삼 년이면 백팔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거기에 교복이나 학용품까지 합치면 삼백만 원쯤 될 것 같았죠. 할 수 있어. 해야지. 이진수는 다음 날 행정실로 갔습니다. 제가 태준이 급식비 대신 낼게요. 매달 제 월급에서 공제해 주세요. 그런데 학생이나 학부모한테는 알리지 말아주세요. 선생님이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다음 날 점심시간. 태준이 또 식판을 안 받으려고 했습니다. 이진수가 다가갔습니다. 태준아, 밥 먹어야지. 선생님, 저 급식비를. 아, 그거? 학교에서 지원금 나왔어. 저소득층 학생 지원 프로그램이래. 넌 해당돼서 앞으로 무료야. 정말요? 응, 행정실에서 연락 왔어. 걱정하지 말고 먹어. 태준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태준은 식판을 받아들고 급식실로 뛰어갔습니다.
이진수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 후 삼 년간 이진수는 매달 태준을 지원했습니다. 급식비뿐만 아니라 가끔 학용품도 사줬고 교복도 새로 맞춰줬습니다. 학교 지원금이라고 거짓말하면서요. 태준은 학교 생활에 적응했고 성적도 올랐습니다. 밥을 제대로 먹으니 집중력이 생겼죠. 이진수는 태준이 점점 밝아지는 모습을 보며 행복했습니다. 잘했어. 이 아이는 잘 될 거야. 이천삼 년 이월 졸업식. 태준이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삼 년이 훌쩍 지나갔죠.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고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할게요. 그래, 태준아. 넌 잘할 거야. 선생님 믿어. 태준은 깊게 인사하고 떠났습니다. 이진수는 그게 마지막 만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보통 졸업하면 연락이 끊기니까요. 하지만 이진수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이라도 제대로 도와줬으니까 그걸로 됐어. 이천오 년 태준, 고등학교 삼 학년. 어느 날 태준은 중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진로 상담 자료를 받으러요. 행정실에서 서류를 기다리다가 우연히 파일을 보게 되었습니다. 학생 지원 내역 이천오 년에서 이천팔 까지 호기심에 펼쳐봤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김태준. 지원 항목 급식비, 학용품비, 교복비. 지원 출처 담임교사 개인 부담. 담임 이진수. 태준은 숨이 멎었습니다. 학교 지원금이 아니었어. 선생님이 개인 돈으로 삼 년간. 태준은 파일을 덮고 행정실을 나왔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죠. 복도 벤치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선생님. 그날부터 태준은 달라졌습니다. 공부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밤을 새워가며 했죠. 선생님께 보답해야 해. 잘 돼야 해. 의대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합격했습니다. 대학교 사 년, 인턴 일 년, 레지던트 사 년. 총 구 년을 견뎠습니다. 이천십오 년 태준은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또 오 년. 태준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돈을 모았습니다. 목표가 있었습니다. 선생님께 갚아드려야 해. 얼마를 드려야 할지 계산했습니다. 선생님이 삼 년간 지원한 금액은 대략 삼백만 원 정도였을 겁니다. 정확히는 모르지만요. 열 배는 드려야지. 삼천만 원. 태준은 오 년간 모았습니다. 병원 당직도 많이 섰고 쉬는 날도 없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드디어 삼천만 원을 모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태준은 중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했습니다.
이진수 선생님 정년퇴직 예정. 이월 이십팔 일. 드디어구나. 태준은 봉투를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을 현금으로 넣었죠. 편지도 썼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은퇴식 직후 태준이 강당에 들어섰습니다. 선생님. 이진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구세요? 선생님. 저예요. 김태준이요. 이천 년에 선생님 반이었어요. 이진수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태준이? 태준이 맞니? 네, 선생님. 아니, 내가. 어떻게? 태준이 다가왔습니다. 이진수는 태준을 위아래로 훑어봤죠. 십오 세 소년은 삼십칠 세 어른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십 년 만입니다. 그래, 이십 년이구나. 어떻게 지냈니? 잘 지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요. 태준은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선생님, 이거, 이게 뭐니? 선생님이 이십 년 전에 주신 돈입니다. 이진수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소리니? 이천오 년에 알았어요. 행정실에서 우연히 서류를 봤거든요. 학교 지원금이 아니라 선생님 개인 돈이었다는 걸요. 이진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너 알고 있었구나. 네. 그날부터 준비했어요. 선생님께 꼭 갚아드리겠다고요. 태준은 봉투를 이진수 손에 쥐어줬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삼천만 원입니다. 이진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태준아, 이건... 선생님. 태준이 말을 끊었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학교를 그만뒀을 겁니다. 밥도 못 먹고 교복도 못 입고 친구들 눈치만 보다가 포기했을 거예요. 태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저를 살렸어요. 밥을 먹게 해주셨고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셨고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셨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지금 제가 의사가 된 것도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것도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이진수도 눈물이 났습니다. 태준아, 이 돈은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이지만 사실 이것으론 부족합니다. 선생님이 주신 건 돈이 아니라 제 인생 전체였으니까요. 태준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평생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선생님. 강당 벤치에 앉아 이진수는 봉투를 태준에게 도로 밀었습니다.
태준아, 이건 받을 수 없어. 왜요, 선생님? 나는 돈 받으려고 도와준 게 아니야. 그냥 내가 힘들어 보여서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그게 선생님의 일이라고 생각했고, 저도 압니다. 그래서 더 드리고 싶어요. 아니야, 태준아. 이진수는 태준의 손을 잡았습니다. 너 하나 잘 돼서 선생님은 이미 충분히 행복해. 내가 의사 됐다는 것만으로도 선생님은 보상받았어. 이 돈은 내가 더 좋은 일에 쓰렴. 하지만 내가 나중에 어려운 학생 있으면 도와줘. 그게 선생님한테 갚는 거야. 태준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선생님. 이진수도 눈물을 닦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찾아와줘서 정말 고맙다. 오늘이 내 교직 생활 마지막 날인데 최고의 선물을 받았구나. 선생님의 이천 년으로 돌아갑니다. 어느 날 밤, 이진수는 그날 밤을 기억했습니다. 월급날이었죠. 통장에 이백이십만 원이 들어왔고 태준이 급식비 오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진수야, 돈 좀 모아야 하는 거 아니니? 결혼도 해야 하고. 괜찮아요, 엄마. 제가 알아서 할게요. 무슨 일 있니? 아니에요. 그냥 좀 쓸 데가 있어서요. 어머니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진수도 불안했습니다. 삼 년간 계속 지원할 수 있을까? 혹시 중간에 포기하면 어쩌지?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태준의 얼굴을 떠올리면 힘이 났습니다. 저 아이가 밥 먹고 웃는 모습 보면 그걸로 됐어. 강당 현재. 이진수는 태준에게 물었습니다. 태준아, 너 지금 어떤 의사니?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입니다. 소아과? 네. 선생님이 저를 살려주셨잖아요. 저도 아이들을 살리고 싶었어요. 이진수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잘했다. 정말 잘했어. 그리고요, 선생님. 태준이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제가 지난 오 년간 저소득층 환자들 무료 진료했어요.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신 것처럼요. 매달 오십 명 정도 봤으니까 삼천 명쯤 되네요. 화면에는 진료 기록들이 가득했습니다. 이것도 선생님 덕분입니다. 이진수는 말없이 태준을 안았습니다. 고맙다, 태준아. 정말 고맙다. 너 하나 제대로 가르쳐서 선생님은 정말 행복해. 두 사람은 한참을 안고 울었습니다.
강당 밖 교정. 태준은 이진수와 함께 학교 운동장을 걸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그대로네요. 이십 년 전 그대로. 그러게. 세월은 흘러도 학교는 그대로야. 저 벤치 기억나세요? 제가 거기서 혼자 도시락 먹던 거. 기억나지? 내가 친구들 눈치 보면서 구석에서 먹던 거. 지금 생각하면 창피하지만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밥 먹게 해주시고 나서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수 있었죠. 태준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여기 앉아서 많이 생각했어요. 나중에 어른 되면 뭐 해야 하나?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래서 의사가 됐구나. 네. 선생님처럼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이진수는 태준 옆에 앉았습니다. 너 하나 잘 돼서 선생님은 삼십오 년 교직 생활이 헛되지 않았어. 고맙다, 태준아. 한 달 후 이천이십 년 삼월 이진수는 은퇴 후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택배가 왔습니다. 태준이 보낸 것이었죠. 상자를 열었습니다. 액자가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이었습니다. 이천 년 일 학년 삼 반 단체 사진. 태준이 뒷줄에 서 있었고 이진수가 옆에 서 있었습니다. 액자 아래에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선생님께 이천 년 삼월 선생님을 만난 날, 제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십 년간 잊지 않고 살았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제가 할 수 있는 선한 일들을 하겠습니다. 영원히 감사합니다. 제자 김태준 올림. 이진수는 액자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삼 년 후 이천이십삼 년 이진수는 신문을 보다가 기사를 발견했습니다. 김태준 원장, 저소득층 아동 무료 진료소 개원. 선생님께 배운 나눔의 가치 실천. 기사에는 태준의 사진이 실려 있었고 인터뷰 내용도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 한 선생님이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이진수는 신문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잘했구나, 태준아. 정말 잘했어. 이천이십오 년 어느 봄날 이진수는 태준의 진료소를 방문했습니다. 진료소는 아이들로 가득했습니다. 웃음소리가 넘쳤죠. 태준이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오셨어요? 내가 하는 일 보러 왔지. 이진수는 진료소를 둘러봤습니다. 벽에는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태준이 아이들을 진료하는 사진들이었죠. 잘하고 있구나. 선생님 덕분입니다. 아니야, 이건 내 힘이야. 태준은 웃으며 이진수를 한쪽으로 안내했습니다.
벽에 액자가 하나 걸려 있었습니다. 이 진료소는 이진수 선생님께 바칩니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곳입니다. 이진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태준아. 선생님, 이제 제가 다른 아이들의 선생님이 됐어요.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신 것처럼 저도 아이들을 살리고 있어요. 이진수는 태준을 안았습니다. 자랑스럽다, 태준아. 정말 자랑스러워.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진료소 마당에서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고 태준은 아이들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이진수도 함께 웃었습니다. 삼십오 년 교직 생활. 그중 가장 잘한 일이 뭐냐고 묻는다면 이진수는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김태준을 만난 것. 그리고 태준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다음 주에 아이들 스물 명 데리고 선생님 댁에 갈게요. 선생님께 인사드리러요. 왜? 선생님이 저를 살렸듯이 저도 아이들을 살렸거든요. 그 아이들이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하고 싶대요. 이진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오너라. 선생님이 맛있는 거 준비할게. 오늘 선생님과 제자의 따뜻한 사연이 마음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연의 주인공을 위한 따뜻한 말씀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